안녕하세요. 그 오늘은 부동산 그 프로젝트 금융 상황 점검회의 개최한 그 보도 자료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작년인가 그 새마을금고의 그 대출 문제가 좀 떠들썩했었잖아요. 잠잠해져서 뭐 다 뭐 해결된 줄로 알았는데 상황이 그렇게 뭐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어 요약본을 보시면 어 그러니까 사업성 평가를 해서 정상 사업장은 돈을 주고 공급을 해서 이제 뭐 살려주고 부실 사업장은 정리를 하는데, 일단 뭐 전체적인 규모가 좀 줄었다. 한 분기 동안 구, 구조 원 각 팔 점 칠조 원이 줄었다. 뭐 이런 거고, 신규 피에프 취급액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어, 사업성 있는 곳에는 어, 자금을 지속 공급해서 살려줄게 이런 거고, 그다음에 피에프 대출 연체율이 사 점 이사 퍼센트, 이게 낮은 건가요? 어, 높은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 어, 시기에 따라 시, 시간이 흘러가면서 조금씩 증가하다가 이번 삼, 사 분기 때 살짝, 어, 내려온 정도고요. 그 다음에 구월 말까지 좀 문제 있는 곳은 십육 점 오조 원 가량 정리를 했, 해결을 했다 이런 거고, 그 다음에 금융규제 완화 조치를 내년 유월 말까지 연장을 할게. 그러니까 내년 선거 전까지는 어, 어떤 잡음이 나오지 않도록 노력해볼게 이런 얘기 같고요. 근데 그 다음이 좀 이상한데, 그 피에프 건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이천이십칠 년부터 시행을 할 텐데 일 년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그 피에프 대출을 할 때 그 시행사의 자기 자본 비율에 대해서 단계, 여기 보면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향을 한다. 그러니까 자기 자본 비율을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가져야 피에프 대출을 해주겠다. 이렇게 되니까 자본력이 약한 시행사는 이쪽 시장으로의 이제 사업 기회가, 어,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겠죠. 들어오기 어렵다 이거죠. 그러니까 원래 시행사업의 구조가 이렇잖아요. 처음에 땅을 사고, 그 땅을 살 때도 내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토지담보대출을 해서 땅을 사고, 그 다음에 인허가를 신청해서 허가가 나면 착공을 하고, 그게 이제 허가받아서 착공할 때 그때 이제 본 피에프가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 본 피에프를 받아서 그 앞에 받았던 토지, 토지담보대출이나 그 브릿지론 같은 거를 다 상환을 한단 말이죠. 그렇게 그때 흘러가서, 어, 분양을 하면, 어, 분양 대금이 들어오면 그걸로 본 피에프 자금을 갚죠. 금융권으로부터 빌린. 그렇게 해서 남는 돈을 가져가면 그 뭔가 시행사는 자기 자본 오 퍼센트만 태워가지고 한 스무 배, 오십 배 이 정도, 어, 수익을 보는 거 아닙니까? 성공했을 때. 그죠? 어, 그렇게 되는 건데, 일단은, 어, 그 문제가 아직까지 해결된 건 아닌 것 같고, 요 뒷페이지에 가면 이제 그게 나와요. 토지담보대출이 연체율이 삼십이 점 사삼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는데, 이게 대출 잔액 전체 대출 잔액은 감소하는 가운데 연체액이 증가했다. 이렇게 이 말은 뭐냐면, 어, 연체율 산식의 분모, 분모가 감소하는데 분자가 커지니까 저 숫자가 커 보인다.
결론적으로 뭐냐면 토지담보대출 잔액 그 연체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이게 왜 연체가 되겠어요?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본 피에프를 받아야 아, 토담대를 해소하는데 본 피에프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럼 본 피에프가 왜 안 나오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어, 돈이 안 된다는 거죠. 사업성이 안 되니까 너네 사업장에는 아, 못 빌려주겠다. 그럼 이거 돈 빌린 시행사는 어, 연체를 해야죠. 예, 그러면 이제 경공매로 어, 처분을 하라는 압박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뒤에 가보면 어, 경공매, 수의계약 및 상각 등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정리가 됐으니까 어, 이 지금 연체가 발생하고 있는 사업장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앞으로 어, 뭔가가 이렇게 저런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경공매처럼 결국 이거는 이제 살려주겠다는 건 아니잖아요. 어, 그렇게 되면 제 개인 입장에서는 뭐냐면 어, 이 사업성이 없는 데는 당연히 뭐 지방이 내려온다겠죠. 뭐 원자재 가격 올랐으니까 분양가 높였을 경우에 지방에서 만약에 그게 뭐 분양이 잘 안 되면 손해볼 거 뻔한데 금융권에서 피에프를 해줄 리가 없죠. 그러니까 뭐 수도권 핵심지나 어, 인서울 정도 돼야 그나마 피에프를 해줄 텐데 당장 내년부터 서울에도 공급이 거의 없지 않나요? 이렇게 되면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뭐 공급이 늘어나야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될 것을 기대할 수가 있을 텐데 정부에서는 뭐 공급에 대한 답은 제시를 못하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어, 피에프도 줄면 공급은 더 어려워지는데 공사 현장 같은 경우에 안전사고 나면 또 사업정지, 뭐 대표이사 뭐 처벌받고 이렇게 되면 가면 갈수록 어, 모든 방향이 공급 축소를 가리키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행여나 하고 기다리는 어, 공급이 막 늘어나서 우리가 집을 좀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을까 하는 기대를 다 무너뜨려 버리는 거죠. 뭐 지방은 괜찮다 치고 특히 대구처럼 공급이 많았던 곳들 뭐 그런데 지금 수도권이나 이런 데서는 앞으로도 공급 사이드에서는 기대할 게 없어지니 어, 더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이것만 봐도 위험이 아직 터진 게 아니잖아요. 지금까지 살만한 애들은 살려서 해결을 해서 뭔가 문제가 심각해지지 않, 않, 않아 보이게끔 해온 거고 연착륙이 되는 것처럼. 그럼 이제 내년에 선거 끝나면 본격적으로 저 악성 부채와 같은 사업장들을 정리를 해 나가야 될 텐데 그게 조용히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? 보통 이런 일에서. 어, 그러면은 한동안 한 이 년에서 사 년 동안은 우리 입장에서는 아, 공급은 기대할 게 없어지는 좀 그런 상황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그냥 우리가 주식 부동산 뭐 다 투자 수단으로 어, 볼 때 개인의 삶에서 중요한 건 일단은 내 집을 먼저 확보하는 게 순서잖아요. 그런 관점에서 아, 이 부동산 시장은 우리가 추이를 아, 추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그냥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. 그리고 뒤에 가면 그 표에 이렇게 그 뭡니까 금융 주체별로 뭐 피에프 대출 중에 브릿지 론과 본 피에프 잔액이 얼마가 남았는지가 나와요. 그러니까 브릿지 론이 줄어가고 있다는 얘기는 이 사업장이 정리가 됐거나 아니면 피에프를 해서 넘겼다는 얘기가 되죠. 뭐 그런 거고, 기본적으로 피에프 잔고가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는 <laughs> 사업을 안 하고 있다는 얘기랑 비슷한 말이니까 앞으로 공급에 대해서 점점점 우려가 된다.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, 할 수 있을 것 같고, 내년에 유월 이후에 저게 이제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